열 분 정도 오셨으니까. 자, 오늘 만들 요리는 그 제가 그 미국 중식, 미국식 퓨전 요리에서 일했을 때, 맨 처음에 일했을 때 만들어봤던 요리고요. 그 에그 누들, 계란면을 이용해서 만드는 음식이에요. 계란면을 먼저 만들어서 식혀줘야 돼요. 그래서 계란면을 먼저 완, 계란면을 먼저 한번 삶아줄 겁니다. 음, 계란면을 삶을게요. 계란면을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낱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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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로 돼 있어요. 이거, 이거를 여섯 개를 넣어줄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라면 끓이는 것처럼 그냥 끓여주면 돼요. 이거를 끓여줄 거예요. 먼저 이거를 이 면을 한번 삶은 다음에 튀겨줄 거라서 이게 면이 풀어질 정도로만 끓여주면 돼요. 오래 끓이지 않아도 돼요. 그냥 풀어질 정도로. 자, 이렇게 면이 이렇게 풀어지면 불을 끄고 건져줍니다. 음, 물기를 잘 털어줘요. 자, 이렇게 물기 털어주고 여기다가 식용유를 조금 뿌려줘요. 식용유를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거 비벼줘요. 식용유를, 식용유 뿌린 거를 이 계란면을 이렇게 비벼줘요. 이게 좀 식어야 되거든요. 튀기려면은. 이게 아니면 수분이 조금 어느 정도 날아가야 튀길 때 안 위험하니까, 만약에 이 요리를 하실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기름을 발라서 이렇게 펼쳐놔 주세요. 이렇게 좀 마르게, 수분도 좀 날아가고 하게끔 이렇게 말라, 말려 놓는 거예요. 이렇게 계란면을. 그리고 요거를 이제 튀겨줄 건데, 자, 기름을 올려줍니다. 요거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튀길 때 너무 작은 후라이팬에다 튀기면 불편해요. 그래서 저처럼 좀 넓은 팬이 있는 경우가 좋아요. 면을 음, 그람으로 재려고 하면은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게 포인트가 <clears throat> 잘 보셔야 돼요. 백팔십 도보다는 조금 더 낮게, 백팔십 도면은 조금 뜨거워요. 그리고 이게 면이, 면이 튀겨지면서 부풀어요. 그래서 한, 어, 한 백칠십 도? 백칠십 도? 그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주먹, 한 주먹 정도? 이렇게 넣고, 면을 이 기름에서 손가락 넣어봐야 하냐고요? <laughs> 아, 아니요. <laughs> 손가락 안 넣어봐도 알아요. 이렇게 해서 기름에다가, 기름이 올라오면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면을 이렇게 채를 돌려줘. 돌려줘, 이렇게. 이렇게 돌려줘. 그럼 돌리면 면이 이렇게 동그랗게 되거든요. 이렇게 돌려줍니다. 기름이 너무 약하면 이게 기름을 먹기 때문에 이 기름 온도 조절이 참 중요하긴 해요. 얘를 다시 뒤집어서 얘를 잡고 다시 또 돌려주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됐으면 어느 정도 튀겨졌으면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줘요. 튀겨지게. 안에까지 골고루 튀겨지게 이렇게 넣어줘요. 채로 눌러서 이렇게. 자, 면이, 이제 면이 이제 바삭바삭해요. 요 면을 이렇게 건져놓고 이거에다가 이제 요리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튀겨놓은 거는 기름을 떼서 여기다가 놓고 옆에다 두고 식혀줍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만들어진 거. 자, 요렇게 꼭 라면, 라면 만들어진 것 같죠? 이렇게 라면 만들어진 것 같죠? 동그랗게 이쁘죠? 나머지 재료를 이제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브로콜리도 사왔어요. 일본 인스턴트 라면 같다고? 그렇죠. 근데 막상 요리를 만들고 나면은 예쁠 거예요. 이따가 보세요. 네, 청경채 그냥 컷 해주고요. 아까 <laughs> 자꾸 말하다 끝내. 양파 어떻게 잘라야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요리별로 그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채, 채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면 요리 같은 경우, 면 요리 같은 경우에는 양파를 채를 썰어서 넣고, 그 편, 편으로 된 요리, 뭐 팔보채나 이런 편으로 된 요리에 만약에 양파가 안 들어가지만 그 모양이랑 같은 모양으로 썰어서 내주는 거예요. 예. 뭐 고추 잡채에는 채니까, 피망이 채로 들어가니까, 잡채 요리니까 채로 썰어주고, 편으로 들어가는 요리에 양파가 들어가면 이제 네모나게 썰어서 넣어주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재료가 이런 식으로 길쭉길쭉하고 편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양파를 어떻게 썰어야겠어요? 그냥 그거에 맞춰서 네모나게 써는 거예요. 그냥 네모나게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이렇게 네모나게 써는 거예요. 이렇게. 피망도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예, 네모나게 썰어주면 되겠죠. 재료에 통일감을 주는 거예요. 그래야 모양이 예쁘니까. 음. 피망도 청피망, 홍피망을 다 똑같이 썰어줍니다. 배추를 뭐 이렇게 막 왜 두들기냐? 배추가 이렇게 꼬부라져 있잖아. 그러니까 펴지라고 이렇게 두들기는 거예요. 예.
아, 이해가, 이해가, 이해가 잘 되셨어요? 아주 귀에 쏙쏙 박히게 아주 설명을 잘하죠?
뭔 개소리야!
예. 중식당에 다닐 때도 저 밑에서 배우던 애들한테 좀 잘, 그런 거 잘 알려주려고 열심히 가르쳐줬는데 뒤에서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저한테 배우고 나서 참 제대로 잘 배웠다는 친구들 많았어요. 근데 연락 아무도 안 해. <laughs> 하도 뭐라고 많이 해가지고 그런가 봐. 아무도 연락을 안 해. 나한테 잘 배웠다고 막 얘기하던데 연락을 안 해. 죽순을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죽순은 좀 넉넉하게 넣어줄 거예요. 다 똑같이 모양을 편으로 썰어주는 거예요. 예, 표고를 불린 지 얼마 안 돼서 좀 덜 불어서 천천히 썰게요. 자, 이렇게. 얼굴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냐고? 아니, 이거 얼굴 뭐, 뭐 좋은, 조, 좋은 것도 아닌데 뭐 자꾸 보여드려서 뭐해. 지금 이거 지금 요리하는 것만 보여주면 되지. 어이, 어이씨, 어이씨, 진짜 이거 씨, 어이씨, 어이, 얼굴 짝 찍지 말라고. 존나 봐 진짜. 빌 나갔어? 빌 자야지. 새벽 네 시래요. 새벽 네 시에 지금 알람 왔다고 지금 의리로 들어온 거예요. 재료는 이렇게 다 네모나게 편으로 이렇게 손질이 다 된 겁니다. 아, 재료에 이렇게 통일감이 있어야 음식이 더 맛있어 보이고, 음, 익었을 때도 똑같이 고루 익을 수 있고, 아까 설명했드린, 설명을 해드렸죠. 그리고 오늘 제가 재료, 주, 주재료로 쓸 거는 요 해물. 재료들을 한번 데쳐줘요. 요거는 해물도 데쳐줘요. 해물을 먼저 넣고, 그리고 나머지, 이게 물이 끓는 속도가 느리니까 해물을 먼저 넣는 거예요. 물이 어느 정도 해물을 넣고 끓으면 그때 나머지 재료를 넣어줘요. 착. 양파 너무 많다. 양파 좀만. 착. 자, 이게 데쳐, 이게 충분히 이제 재료가 익으면 끄고 이제 물을 빼줍니다. 아까 튀겼던 거 한 번 더 튀겨주는 거예요. 바삭하게 튀겨줄 거예요. 이렇게 노라, 노르스름해질 때까지 하고 건지면 돼요. 지금은 기름이 조금 뜨거워져서 이제는 그냥 넣고 튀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튀겨, 기름을 옮기고, 기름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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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씨, 아, 뜨거, 씨. 아, 뜨거.
이렇게 해놓고 이 면을 접시에 미리 담아 놓는 거예요. 면을 접시에 이 면을 담아놔요. 세팅을 해놓고 요리를 하는 거지. 자, 요리하겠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약간 그 마늘 냄새를 싫어해. 그래서 파만 넣어. 기름을 웍을 코팅을 해주고, 자, 그러게. 자, 기름을 넣고 먼저 파를 볶아줘요. 파를 볶아서 파 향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간장 한 두 큰술 정도 재료를 넣습니다. 재료를 볶아줘요. 자, 여기서 굴소스 세 큰술 정도, 두 큰술 좀 더 넣은 것 같아요. 굴소스를 이렇게 볶아주고, 자, 술을 잡내를 날려야 되니까 술을 뿌리고, 술 향이 날아가면 육수를 넣어줍니다. 육수를 재료가 잘 박혀지게 하나, 둘, 셋, 세 개 반. 약간 누룽지탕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미원, 노추, 노추 조금, 색깔만 좀 맛있어 보이게 내주고, 끓으면 스키밍. 간을 봅니다. 아마 싱거울 거예요. 음, 싱거워. 굴소스 더 넣고 소금을 살짝 넣어줍니다. 그리고 후추, 후추 살짝 뿌린 다음에 간은 이건 딱 맞추면 돼요. 치워라. 치워. 아, 자꾸 얼굴을 찍는 거예요. 아니, 왜 자꾸 싱거워. 자, 이렇게 해주고 간이 이제 맞았어요. 감이 딱 맞았어. 자, 이러면 이 전분을 잡아줄 거예요. 여기다가 이 전분량을 웬만해서는 두세 번 안에 끝내야 돼요. 전분량, 전분을 여러 번 잡으면 멍울지고 떡 져버리기 때문에 이 전분 잡는 게 기술입니다. 전분 잡는 게 기술이에요. 자, 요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좀 많은 것 같기도 한데 맞을 것 같아. 자, 요렇게 넣고, 자, 참기름 마지막에 넣어주고, 야, 이거 전분을 한 번에 기가 막히게, 이게 전분을 한 번에 잡을 때 이렇게 윤기가 나요. 이렇게 전분을 여러 번 잡으면 멍울지고 음식도 맛없어 보이고 윤기가 이렇게 안 나. 한 번에 이렇게 잡으면 전분이 이렇게 윤기가 나죠. 그 다음에 요거를 튀김면 위에다 부어주는 거예요. 튀김면 위에다가 부어줘요. 접시, 그릇이 아까 재료 만들 때 써가지고, 자, 아, 예, 철판 긁는 소리 죄송해요. 요리가 완성된 겁니다. 자, 앉아서 먹을게요. 이 튀김면이 이제 일부는 바삭하고 일부는 이제 풀어지고 하는 그런 식감으로 먹는 요리인 거예요. 이렇게. 소리 들리나? 어, 이게 맞아요. 지금 그 드셔보셨나봐요. 포도, 포도마님은 드셔보셨나봐요. 이렇게 시간을 두고 있다가 이렇게 저어서 먹는, 저어서 먹으면 이렇게 면이 풀리는 거고, 저처럼 이렇게 바삭한 걸 좋아하면은 그냥 이 상태로 먹는 거예요. 이 그냥 좀 바삭하, 오묘해요. 되게 식감이. 처음에는 바삭하다가 나중에 되면 이제 면이 풀리니까 이제 그냥 계란면이 되는 거고, 근데 이거를 처음에 붓고 나서 바로 먹으면 어느 부분은 면이 풀려 있고 어느 부분은 바삭하고 하니까 그리고 에그면이다 보니까 이게 고소해요, 면이. 밀가루면에서는 먹을 수 없는 그 고소함이 있어, 이거는. 음. 그래? 재료랑 이렇게 올려서. 그리고 소스가 이렇게 안 닿은 부분은 또 이렇게 구석에 바삭해. 이렇게 구석, 구석진 부분은. 오늘 방송 이제 마칠게요. 예. 다들 이제 쉬셔, 쉬시고 주무셔야지. 예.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하고, 오늘 후원해주신 것도 다 감사하고, 항상 감사합니다.